전체적인 분위기는 웨스턴 스타일로 그냥 수직형으로 그렇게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. 정원에 있는 남천과 그리고 또 화분에 심겨져 있는 식물의 그 푸르름이 약간의 질감의 차이는 있지만 오히려 그 질감의 차이로 인해서 더 편안하고 시원함을 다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등장한 그 식물 뒤쪽에 그 작은 화기가 있습니다. 그 화기에 남천을 꽂아서 오히려 그 전체적으로 입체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 들도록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. 관엽이나 식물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화기나 화분이 이렇게 달라붙지 않도록 약간의 거리를 두어서 전체적으로 시각적으로 이렇게 시원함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하면 좋겠습니다. 교회 정원에 있는 식물들 그리고 꽃을 이렇게 잘라서 강단에 디자인을 했을 때 성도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참 행복한 그런 주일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